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.
이건 이건 진짜 팽형이야 이러면.
아니야 살생님 나 일단 쏘지 마.
아니야.
진짜로.
아니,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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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니야 이거 팽형 맞아 그러면.
살생님이 나 쏘는데?
이거 팽형 맞아 진짜.
스타 아니야?
그 검사가 아무도 못 먹게.
나 아니야. 이거 호영이랑 살생님이랑 이거 꺼냈거든? 검사기? 형이.
살생님이 나 죽인다. 살생님 나 죽여.
살생님 알아서 살생 찍어올게.
찍어.
살생님 어디 있는데?
아 근데 이거 호영이랑 살생님인 것 같아.
아
이거 와서 빨리 호영 찍어줘. 호영 빨리 찍어줘. 호영 빨리 찍어줘.
아니야 아니야 제발 이거 팽형이야 제발.
빨리 빨리 호영 찍어. 호영 찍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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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영 찍어.
아니야 팽형이야 제발.
호영 찍어.
팽형이야 팽형이야 팽형이야
이거 팽형이야, 팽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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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형,
아니 나 아니야. 호영 찍어.
진짜 팽형이야
팽형.
호영 찍어. 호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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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
진짜 팽형이야 팽형이야 제발 한번 살려줘 진짜로.
<laughs> 제발 내 앞에서 괴물 들어갔는데 호영이었다고.
아 팽형이야 아니야 팽형이야 진짜 팽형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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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한번 믿어줘.
빨리 찍으라고 호영. 호영 찍어 빨리 빨리 빨리.
팽형이야 진짜 팽형이야. 이거 팽형이야 이거 팽형이야.
아니, 날 왜 쏴? 날 왜 쏴?
왜냐면 난 좀비니까. <laughs>